<clears throat> 아가서에 관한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아가서 무슨 서라고요? 아가서는 <clears throat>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 중에서 무엇으로 말씀하시냐면, 이것은 아가서는 원래 <clears throat> 솔로몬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임금입니다. 솔로몬. 따라서 합니다. 솔로몬. 이 솔로몬과 누구와의 관계냐 하면 <clears throat> 술람미 여인이라고 해요. 술람미. 술람미 여자와 둘이와의 연애하는 얘기, 사랑 이야기라고. 사랑 이야기. 사랑 이야기인데 이것은 솔로몬과 <clears throat> 술람미 여인과의 육신적인 그때 실제로 있었던 비유가 아니고 실제로 있었던 남자 여자와의 사랑 이야기예요. 근데 <clears throat> 왜 이것을 성경에다 써놨을까? 성경은 하나님의 성령이 쓰신 거예요. 성령이 어떤 왕과 어떤 왕비와 그 여자와 사랑하는 그런 얘기를 성령이 왜 이 성경에다 써놨느냐 하는 그 이유는 솔로몬이가 누구냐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예수님. 따라서 합니다. 솔로몬은 예수님이다. 따라서 합니다. 술람미 여인은 따라서 나다. 성도야, 성도. 성도와 예수님과의 사랑 이야기에 대한 그 예수님과 우리와의 사랑 얘기를 잘 이해를 못하니까 남자 여자와의 사랑 이야기를 예로 들어서 말씀을 한 것이다 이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것은 예수님과 우리와의 깊은 사랑 얘기야. 사랑 이야기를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과의 관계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주님을 섬기고 하늘나라 갈 때까지 예수님을 찬송하고 기도하고 따라가는 것이 단순히 어떤 그 이해타산 조건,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니까 그리고 내가 예수 믿어야 되겠다. 또 죄 용서해 주시니까 예수 믿어야 되겠다. 병 고쳐주고 축복 주시니까 예수 믿어야 되겠다. 이러한 단순한 이론적인 예수님과 우리와의 조건과의 관계, 그것이 우리와의 관계가 아닌 거예요. 사람이 처음에는 말이에요. 조건과의 관계로 만날 수 있어요. 예수님과 우리와의 관계도. 몸이 아픈 사람은 교회 와서 병 고침도 당하고, 상처받는 사람은 씻음 당하기도 하고, 또 문제 있는 사람은 해결받기도 하고, 이런 여러 가지 조건과 조건으로 예수님을 처음 만날 수 있으나, 예수님과의 우리와의 관계는 그것으로 시작은 되어도 그것으로 진행되면 안 되는 거예요. 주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처음에는 <clears throat> 솔로몬이가 술람미 여인이 이게 과수원지기 딸이라고요. 과수원지기. 무슨 지기요? 그게 하루는 이 솔로몬이가 말이요, 예루살렘 성 안에 살다가 <clears throat> 어린 나이에 아버지가 다윗이거든. 그게 다윗이 솔로몬을 늦게 낳은 아들이요. 아시는 그대로 그 <clears throat> 밧세바하고 다윗하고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하고 바람 피워서 난 아들이란 말이야. 그러니까는 <clears throat> 이게 솔로몬이가 늦게 낳은 아들이라 가지고 너무 이 다윗이가 솔로몬을 오냐오냐 키우니까 요즘 한국말로 밖에도 못 나게, 감기 걸릴까봐. 그러니까 마마보이로 키워. 마마보이로. 무엇으로? 이렇게 자라는데, 이렇게 자라다가 <clears throat> 이제 다윗의 부인이 여러 명이야. 근데 다윗의 전 부인을 통하여 압살롬, 아도니야 이런 형들이 많이 태어났어요. 근데 이 솔로몬은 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하고 그 얘기는 다 아시잖아. 거기서 이게 불륜의 자식이야. 불륜의 자식. 그러니까는 그 먼저 이 다윗의 본처의 자식들로부터 항상 위험의 대상이에요. 위협의 대상. 저 새끼를 죽여버려야지. 그러니까는 그 엄마 밧세바하고 이 다윗이가 이 솔로몬을 형들로부터, 형들이 잘못하면 죽일라 그래. 이거 항상 옆구리에 끼고, 그리고 결국은 그 밧세바의 그 다윗을 잡은 그 밧세바의 그 여자의 기도가 무서운 거야. 그래서 결국은 왕권이 전통적 그 다윗의 자녀 압살롬이나 아도니야 쪽으로 가지 아니하고 왕권이 이것이 솔로몬에게 내려갔습니다. 왕권이. 내가 근데 다윗이 죽기 전에 솔로몬한테 유언을 하는 걸 보면 너무너무 측은하게 유언을 해. 다시 말해서 이렇게 음지에서 그렇게 가늘게 큰 이놈이 과연 나라를 이끌어 갈까? 그래서 다윗이 막 측은하게 생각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라. 따라서 하나님을 의지하라.
다윗은 파란만장한 생애를 살았죠. 다윗은. 그러니까 베들레헴 목동으로부터 출발하여 그 사울왕에게 쫓겨다니고 그 고난 속에서 자기가 왕권을 얻었기 때문에 다윗은 그 왕을 집행해 나갈 능력이 있는 거예요. 고난 속에서 얻었기 때문에, 연단 속에서 얻었기 때문에. 솔로몬은 환난도 고난도 없이 아버지의 덕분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고난 없이 예루살렘에 아주 극한 왕이 된 거예요. 왕이 됐는데 이제 바깥 세상을 잘 몰라. 솔로몬은 어릴 때부터 아버지 품 안에서 자지, 왕궁에서 자랐지. 신하들이 다 돌봐주지. 하루는 그래서 우리나라 옛날에 조선 왕도 그렇고 영국의 황제들도 그렇고 그 바깥 세상 시찰 간다고. 나 바깥 세상 좀 한번 구경하러 가래. 가는데 가을이에 가을 가는데 보니까 과수원지기, 그 사과인지 뭔지 몰라 하여튼 간에 내가 지어낸 거야. 과수원에 보니까 너무너무너무 탐스럽게 익은 과일이었어. 여봐라, 나 저거 한 개 따먹고 와야 되겠다. 나는 어릴 때 우리 아버지가 감기 걸린다고 밖에도 못 나가고 해가지고 나는 저런 거 한 번도 체험 못했다. 사과를 따러 갔다가 보니까 그 사과 과일집, 사과 과수원에 그 주인집 딸이 술람미 여인이요. 술람미 여인. 사과 따러 갔다가 눈이 맞았어. 태양빛에 얼굴이 바싹 타가지고 성경에 보니까 거무스름하고 자기의 피부 색깔이 게달의 장막, 물개 가죽같이 생겼다고 자기가 고백해. 내 얼굴이 비록 게달의 장막 같으나. 그러니까는 얼굴에 햇빛이 바짝 타서 시커멓고 시골. 그래서 이 <clears throat> 솔로몬이가 <clears throat> 이 과수원에 놀러 갔다가 바로 술람미 여인을 보는 순간에 한번 다시 합니다. 과수원은 크게 합시다. 과수원은 영적으로 오늘날 교회다. 여기가 지금 영적으로 과수원이야. 우리가 예배 드리는 바로 이 예배 중에 우리 예수님이 성령의 열매를 따먹으러 오셨다가, 아멘. 예배 드리는 중에 찬송도 받으시고 성령의 열매를 따먹으러 오셨다가 여러분을 딱 보는 순간에 주님이 눈이 번쩍해야 돼. 바로 내가 찾는 내 아내가 바로 요 놈이다. 주님이 탁 찍혀야 된다면 나도 한번 예수님을 사로잡아야지. 따라서 합니다. 따라서 합니다. 술람미 여인아, 내가 너를 보고 병이 났구나. 이제 아가서 내가 한 절 한 절 읽어가면서 다 해석해 줄 테니까 얼마나 술람미 여인이 보고 싶은지 솔로몬이가 그날 저녁부터 왕궁에 들어와서 밤잠도 안 오는 거야. 사랑의 병이 생긴 거예요. 예수가 우리를 향하여 그렇게 한다는 뜻이에요.
이 성경이 바로 그걸 말. 예수님이 여러분과 저를 보고 병이 생기도록 사랑한다는 거예요. 우리도 거기에 화답해야 돼, 안 해야 돼? 진짜요? 예수님이 우리를 보고 싶어서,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여 병이 생기도록 우리는 주님 마음을 사로잡는 성도로서의 영적 매력이 있어야 된다 말이에요. 얼굴이 까맣든지 뭐 그냥 뭐 못생겼든지 무슨 뭐 몸이 막 드라마처럼 생겼든지 관계없이 한 가지만큼은 예수님을 사로잡을 수 있는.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참, 예수 사랑, 참된 사랑이 터져야 돼. 아가서의 그 솔로몬 사랑, 술람미 사랑이 둘이 엉켜서 흥건하게, 아멘, 분리할 수 없는, 분리할 수 없는, 아멘, 깊은 사랑의 주머니가 터지듯이 여러분 그 경지로 한번 들어가기 바랍니다. 그 경지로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를 내가 여러분에게 증명하는 현상, 여러분이 나타나는 현상을 하나 설명해 줄게. 나 그런 마음이 한 번도 없었다는 사람은 아직 그거 없는 사람이에요. 나 집에서 잠자고 싶지 않고 저녁에 모포 한 개 들고 강대상 앞에 여기 와서 잠을 자야지 하는 그런 마음 속에 그런 충동이 한 번도 안 생긴 사람은 사랑의 주머니 안 터진 거예요. 남자고 여자고. 터지면요, 터지면 아멘, 그냥 주님과 함께 자고 싶은 거야. 할렐루야. 이해되시면 아멘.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과의 그 사랑 얘기가 똑같아. 예수님과 우리와의 사랑이 전개되어가는 과정이 같다고. 그러니까 첫 사람이 처음 딱 볼 때 하나는 사람을 사로잡는 매력의 포인트가 있어야 돼. 안 그러면 결혼 안 이루어져. 안 그러면 그 다음 만남이 이루어지지 않아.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요, 저기 저 선을 뭐 18번 본 사람도 있고, 뭐 선을 뭐 60 몇 번 본 사람도 있다는데, 선을 60 몇 번 봤는데 나중에 67번째 보니까 처음 봤던 그 사람이 또 만났다. 아니요, 그런 사람 많아요. 하도 골로 골로 봤는데 나중에 봤더니 60 몇 번째 봤는데 처음 본 여자가 돌아와가지고 아이고 이거는 하나님 뜻인가 보다 해가지고 했다 그러잖아. 사람이 가만 생각해보면 여러분도 남자 여자가 둘이 만나서 결혼할 때는 틀림없이 빠져들어가는 구멍이 있다고. 그쪽으로 끌려서 끌려서 간다고요. 끌려서 끌려서 가서 나중에 결혼식까지 간다고. 예수와의 관계도 그렇다고. 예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100가지 다 마음에 들겠어. 아멘. 그러니까요, 우리가 주님도 우리를 보실 때 영적인 상태, 영적인 나이 다 감안해서 본다고. 아멘. 할렐루야.
지금 우리 집에 있는 엘리야가 내 마음을 사로잡는데, 엘리야가 내 마음을 사로잡는 것은 어른이 사로잡는 것과는 다르지요. 만약에 엘리야가 내 마음을 사로잡기 위하여 이제 5살밖에 안 된 놈이 돈을 말이야 100만 원 가져와서 목사님 어려운데 쓰시지요. <laughs> 그런다고 내가 마음에 들겠냐고. 그거는 그 나이에 맞게 나의 마음을 사로잡는 게 따로 있지. 그지요? 내가 그랬는데 빠지는 길이 있다고. 빠지는 길. 우리도 예수님 앞에, 예수님이 우리한테 무리하게 요구하네. 돈 100만 원 가져와서 예수님이 쓰시죠. 안 그래. 우리에게 우리의 신앙에 맞는, 우리가 주님을 사로잡는 그 포인트가 있어야 돼요. 술람미 여인이 바로 솔로몬을 사로잡는 그 핵심이 있듯이 오늘 밤에 우리 한번 해보자고. 예수님한테. 아멘이요? 할렐루야. 그래, 신앙은 억지로, 사이가 안 좋은 부부가 억지로 의무적으로 사는 같이 이런 신앙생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주님과의 사랑에 삼켜서 해야지. 사랑제일교회 모든 성도들이여, 율법적 신앙 하나도 없기를 바라고. 그 신앙생활은 인간의 힘으로 하는 게 아니요. 남자 여자가 사랑하는 것도 자기 의지로 하는 게 아니라 사랑의 힘에 끌려서 사랑하듯이 예수 믿는 것도 그렇게 믿는 거예요. 하늘의 성령이 와서 우리를 확 잡아줘야 돼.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성경에 보면 예수님 이후로 가장 주님 앞에 가까이 간 사도 바울도 그냥 의무적으로 천국 지옥 교리적으로 로마서에 있는 내용 이렇게 주님을 섬긴 게 아니고, 다시 합니다. 사랑도 미치게 하는 것이다. 사랑을 본정신 가지고 이해타산 데리고 사랑한다는 사람들이 그 호텔 커피숍에 만나가지고 어제는 너 커피값 냈지 오늘은 내가 내가, 이건 사랑이 아니지. 사랑은 미치게 하는 거예요. 남자 여자 사랑도 미치는 것처럼 김희욱 전사님이 담을 뛰어넘는 것처럼 미치게 하는 거예요. 미치게. 아멘. 미치게 하는 거예요. 사랑은 예수 사랑도 미치게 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 사랑은 사람 사랑보다 훨씬 더 미치는 거예요. 아멘. 주님의 강권의 사랑이 여러분 가슴을 강타하라. 이것을 느껴야 되는 거야. 신앙은 머리가 아니요. 머리로만 신앙생활하는 게 그것을 느껴야 되는 거야. 그리스도의 사랑이 강타해야 되는 거야. 강권하는도다. 예수의 사랑이 강권하는도다. 한번 거기에 들어가 보실래요? 그래야 아가서의 문을 열 수가 있어. 그리스도의 사랑에 강권하여 이런 단어, 이런 성경이 내 가슴에 안 닿아오고 예수의 사랑 속에 미친 바가 되지 않는 사람이 아가서를 첫날 읽어본들 이게 은혜가 되겠냐고. 이게 뭔 말인지 모르는 거예요. 이게 뭔 말이에요? 그리스도의 사랑 속에 깊이 들어간 사람이 아가서를 읽어야. 아멘.